자, 타르코프가 오늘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어떤 이벤트냐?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일단 방금 뭔가 영상이 나왔는데 이 영상에 나오는 이 아이디하고 암호는 요 사이트 나오죠? 이 ARS라는 그 사이트가 있는데 이 사이트에서 입력을 하는 그런 거고, 이거 관련돼서 리눅스 입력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보세요. 저도 정확하게는 몰라가지고 컴퓨터 잘하시는 분들은 한번 궁금하시면 찾아보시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힌트를 찾아서 누군가가 어떤 유저가 힌트를 찾아서 이제 이벤트가 시작이 된다. 보통 타르코프 이벤트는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떡밥만 주고 그거를 누군가가 암호를 풀어내면 그 다음에 이제 이벤트가 시작된다. 그런 형태인데, 그래서 어떤 이벤트가 시작됐냐? 이번 퀘스트 전부 다, 이번에 새로 나온 이벤트를 전부 다 클리어하면 hideout에 명예의 전당에 그 전시할 수 있는 아이템이랑 그리고 그 업적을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초기화를 하더라도 그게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의 영문이었고, 그 다음에 그럼 어떤 퀘스트가 주냐? 오늘 이제 보통 요즘 이런 퀘스트는 1일차, 2일차, 3일차 막 이런 식으로 퀘스트를 일부씩 줘요. 한 번에 모든 걸 다 컨텐츠를, 그 이벤트를 하는 이유가 세계 말에 맨날 할 거 없어서 재미없다라고 징징대는 유저들을 위해서 만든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하루 만에 컨텐츠가 끝나버리면 힘드니까, 지들이 힘들죠. 힘드니까 그래서 이벤트를 1일차, 2일차, 3일차 뭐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거고, 오늘 깰 수 있는 퀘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더 타르코프 미스테리라고 암호화된 플래시 드라이브를 줍는 퀘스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플래시 드라이브가 encrypted flash drive라고 돼 있고, 이거 한국어로 보면 좀 깨져서 보인다는 얘기 있으니까 영문으로 보셔야지 이렇게 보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암호화된 플래시 드라이브를 어디서 주울 수 있냐, 여기저기 저기저기 주울 수 있는 곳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 스포츠백부터 해서 제키부터 해서 scav 시체에서도 그렇고, 근데 금고랑 그 다음에 서랍 이런 데서도 주울 수 있고 그러거든요. 저는 서랍에서 주웠어요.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주우셔야 됩니다. 두 개를 획득해 두셔야 되고, 그래서 이 퀘스트를 깨고 나면 퀘스트가 또 해금이 돼요. 세 개가 해금이 되는데, 첫 번째는 암호해독 장애물 파트 1, 2, 3 이렇게 되는 거고, 파트 1이 해금이 되는데, 파트 1에서는 플래시 드라이브 한 개를 달라고 합니다. 방금 그 암호화된 이거 같은 경우에는 1번 보상으로 암호화된 플래시 드라이브를 줘요. 보상으로 주기 때문에 이 보상을 여기한테 주면 한 개 제출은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CPU 5개, 램 5개, SSD 3개를 제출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파트 2로 가면 군용 자이로 tachometer를 이제 reserve dome에 설치하고 신호탄을 발사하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reserve dome에서 여기서 설치하고 하늘로 돔에 안 걸쳐지게 잘 신호탄을 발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퀘스트는 세관에서 scav 10kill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보상으로 암호 해독 해금이 됩니다. 해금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제 퀘스트가 두 개가 또 열려 있어요. 이거 1번을 깨면 2번이랑 3번이 열리거든요. 3번은 Peacekeeper가 하나 주고 Scare가 하나 주고 총 퀘스트가 3개가 되는 거예요. 1, 2, 3 이렇게 3개가 되는 거예요. 1번을 깨고 나면. 그래서 Peacekeeper를 주거나 Scare를 주면 되는데 암호 해독된 플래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암호 해독된 플래시를 위해서 암호화된 플래시 드라이브 1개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때를 위해서 2개를 획득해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해독하려면 어떻게 해독을 하느냐, 이거는 이제 아까 보상으로 암호 해독을 해금했잖아요. 그게 hideout 정보센터 1레벨에 제작이 가능하거든요. 암호화된 플래시를 주면 되겠죠. 주면 13시간 정도 소요되고, 그러면 그거를 해독되면 제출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오늘은 절대 못 깨는 거고, 내일 딱 깨지면 내일 2일차 이벤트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오늘 오늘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를 PvE에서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PvE 하시는 분들도 이게 이벤트 진행할 수 있으니까 PvE, PvP 둘 다 하시면 되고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바이바이.